휴. 오늘은 황성주가 아니라 그냥 베지밀입니다. 일어서! 좋아. 이마에 벌써 모니터가? 신경 안 쓸래. 나 어차피 서브노티카 하는 내내 머리에 썸을 그리스 안 뿌렸어. <laughs> 배터리를 하나 꽂아야겠군.
사이클롭스를 탈 때의 최우선 주의사항 항상 소화기를 가지고 다닙시다.
왜yon? 왜종? 일단은 항상 불탄다는 뜻인가? 불이 난다고요? 잠깐만, 진정해. 놀라지 마. 아, 맞다. 루비, 루비. 루비, 루비, 루비. 많이 끊겨요. 미안해요. 지금 그냥 bitrate 좀 낮춰드릴게요. 7000인데 5000으로 낮출게요. 조금은 나아질 수도 있습니다. 자, 일단 에어로졸 만듭시다. 어갱이. 좋아. 그리고 아까 필요한 게 또 뭐였지? 일단 모르니까 다 들고 가자. 만드는 거는 위에 있거든요. 만드는 거는 위에. 저기 있다. 왜 저게 멀리까지 만들었지? 생체 반응로? 아, 그거 밥 줘야겠다. 강화유리 플라스틱? 캬. 아, 에어로젤은 prawn suit구나. 에어로젤은 prawn suit에 강화유리 플라스틱 주개고, 사이클롭스는 플라스틱 주개 3개, 강화유리 3개, 고급 배선도구 윤활유 납. 윤활유 나 고급 배선. 여러분들 빨리 외우세요.
자, 다 외우세요. 아, 루비 많이 필요하네. 고급 유리, 강화 유리. 아, 이빨하고 유리 있다. 괜찮아, 재료 다 있다. 걱정 마세요. 자, 메모. 왜 외우냐고요? 다 같이 해야 되니까. 우리 동료잖아요, 지금. 예? 저 혼자 여기 떨어진 게 아니잖아요. 여러분들과 같이 지금 떨어진 거잖아요. 어? 이 시대 남은 최후의 인류이긴 하지만은 여러분들이랑 같이 지금 떨어진 거예요. 우리는 어쨌든 지금, 응? 하나라고요. 동료라고요. 전력 모자른다. 자, 일단은 강화 유리. <laughs> 소금, 추적자 이빨. 전력 괜찮겠지? 강화유리, 강화유리. 네, 그래요. 그리고 찹찹. 강화유리 두 개밖에 없나? 이빨 많이 모아왔어요. 저기 뒤에 널브러져 있길래 파밍 제가 숙제해왔어요. 새벽 4시까지 그래도 파밍하다 왔어. 와, 생채 밥 줘야지. 생채 밥 주고 3층 여기서 이 녀석들, 이 녀석들, 이 녀석들 하면은 끝납니다. 이게 되게 빨리 달래. 이렇게 이 녀석들. 그리고 여기다 하나 넣고. 이게 진짜 많이 드네. 이거 담수기 때문에라도 더 그런 것도 있고. 알뿌리 나무가 별론가? 좋은데. 동물을 넣으면 나아진다고요? 동물을 넣어요? 불의 고기 같은 거? 아, 잠깐만. 그 전에 이거 하나? 이거 하나 가져가고. 아, 동물의 알. 멜론이 제일 좋아요. 멜론 버렸는데
필수 넣으면 전기가 나올까 안 나올까?
기름이 되어 나오겠지? <laughs> 윤활유.
2개 넣고. 또 뭐가 남았었지? 나, 야, 정전되겠다. 잠깐만. 자, 얘들아, 열에너지. 잠깐만, 열에너지 그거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 침착. 침착해. 지금, 잠깐만. 침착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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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1, 2, 1, 0, 안 돼. 1, 1. 아니야, 잠깐만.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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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해수, 격벽, 탈건, 생체, 생체 아니야, 생체 아니야. 그거 있잖아요. 1, 1, 1, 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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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 작업대가 열리지 않아. 외부. 열! 티타늄 5개, 에어로젤 하나, 자철석 2개. 아, 불 꺼질까봐. 잠깐만, 잠깐만. 아, 스캐너를 끄세요. 맞아. 꺼 있는데요? 잠깐, 잠깐, 기다려, 기다려. 침착해. 침착해, 침착해. 침착해, 침착해. 침착해. 자철석 2개. 자철석 2개, 자철석 2개. 꺼져 있습니다. 2개, 2개, 2개. 자철석 2개. 그리고 티타늄, 티타늄. 됐나? 히토미 꺼요. 껐어. 아니. 5개. 야. 됐다. 아, 이거는 밖에 나가서. 여기 지열 근데 효율 나오나요? 지열 하려면은 어디다가 지어야 되지? 여기에 지으면 되려나? 아! 아, 용암지대 근처. 여기 근처에 있었는데.
일단 여기 넣어놓자. 아, 이래서 화산 근처에 집 지으라 했었구나. 여기 근처에 하나 있어요. 여기 근처에 분화구 있어요. 조금 멀리 가면 있어요. 조금 멀리 가면 있고. 그러면 티타늄 3개 배선도구 하나 윤활유. 아니야, 담수기를 끄자. 담수기 그렇게 필요하지도 않는데. 필요하지만 많이는 안 필요하니까.
지열 발전기 기지 위에 지으면 기지 열로 전기 만들고 그 전기로 다시 기지 덮이고 완전 무한동력이잖아.
원자로도 만들 수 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전력 이제 올라가. 전력 이제 올라가고. 이제 담수기의 좋은 점이 뭐냐면 그 물이 나오잖아. 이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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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물! 그 고급 물이 나와요. 근데 태양열은 많이 모아도요. 태양열은 많이 모아도 밤 되면은 어차피 꺼져가지고 원자로는 아직 제가 못 만들어요. 재료를 알 수 없습니다. 재료를 알 수 없습니다이기 때문에. 그럼 태양광 패널 하나 더 만들까? 석영이, 티타늄이, 구리 하나. 석영이, 티타늄이, 구리 하나. 담수기가 많이 먹는구나. 그러면은 태양열을 이곳에 팝, 폿. 빨리 충전되라고. 빨리 충전되라고. 자, 아까 그 blood kelp 입구에 있다고요? 뭐야, 구리도 2개 필요한가? Blood kelp 아까 거기지. 그 순간이동하는 애 있는 곳. 그 순간이동하는 애 있는 곳. 그 개 같은 거. 그 내 시모스 때리고 튀네. 그 시모스 때리고 튀네. 그 녀석 때문에 제 시모스 2기가 거기에서 <laughs> 사라져갔거든요. 여기에 하나 지을까? 그 새끼는 정말 나쁜 새끼예요. 밤수기를 뭐야, 구리 가지고, 아, 금을 가져왔군요. 왜 아무도 말씀 안 해주신 거죠? 여러분들은 정말 여러분들은 항상 내가 이게 뭐 아무튼 정말 너무하시네요. 네. 아니에요, 아니에요. 됐어요. 예, 너무 과한 사과는 안 하셔도 됩니다. 이러면은 이제 밤에 정전됐을 때 조금이라도 에너지가 좀 차겠지? 그래, 조금이라도 이렇게 빨리빨리 올라가는 것 같고. 열 발전기를 만들려면은 전력 송신기가 있어야 돼. 그럼 금하고 티타늄하고 챙겨가자. 금하고 금 하나, 그리고 티타늄 하나 가져가서, 그리고 소금 냅두고 구리 냅두고, 아, 구리 여기 냅두는 거 아니지. 구리 냅두고 소금 냅두고 금, 티타늄. 송신기 여러 개 지어야 돼요.
핵연료봉이랑 에어로겔 등등 타임캡슐 쐈습니다. 랜덤으로 발견 잘 됐음 좋겠네요.
한 4개 가져가면 되나? 아, 이실레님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열발전기 정도 가져가고, 가다가 죽진 않겠지? 가다가 죽진 않을 거고. 뭐 필요한 거, 이건 뭐야, 이거 버려야지. 블럭 하나, 이거 2개 냅둬가고, 이거 버려. 필요 없어. 아예 미관을 해치잖아. 저 안쪽 가서 버려야지. 네, 버려. 버리고, 아, 저 밑에 쓰레기들. 2개, 2개, 1, 2, 3, 4, 5, 6, 7, 8. 이렇게 가져가서 스캐닝 룸. 아, 나 쓰레기통 없앴어요. 왜 없앴지? <laughs> 아, 쓰레기통 왜 없앴지? 없앨 수도 있지?
없다. 데이터 박스 동굴 유황 리튬. 동굴 유황을 찾으면 생기려나? 이곳은 지구가 아닙니다. 이곳은 가까이 있네. 많이 나오네. 제일 가까운 데가 내 기억으로는 북쪽에 하나 있을 텐데. 여기는 아, 바로 옆에 있잖아. 여기. 서쪽에, 서북쪽에 하나. 서북쪽에 하나. 가자. 이 녀석. 이 녀석. 아니야, 그 유황동굴 밑에 하나 있어요. 좀 멀어요, 근데. 예, 조금 멉니다. 조금 멀어요, 조금. 어서 타! 아이. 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탑승!
Welcome aboard. All systems online.
저쪽에 가면은 그 분화구 있어요. 저쪽에 가면 분화구 있어. 아! 에! 아이씨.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죽일까? 죽여버릴까? 어? 이상하다. 저 근처에 그 막 부황 올라오는 거 있던데. 여긴가? 안 돼, 안 돼, 안 돼. 얘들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씨. 괜찮아요. 더 안쪽이었나? 아무튼 요 근처인데. 아무튼 스타팅 포인트 초반에 있긴 있어요. 그 올라오는, 부앙 올라오는 게 있어요. 위에서 보인다고? 아씨, 이 자식들이. 본진에서 100m쯤이었나? 아씨, 그만 때려! 그 푸르르 올라오는 거 있죠? 푸르르 올라오는 게 보이는데. 좀 안전한 곳에 있어요. 좀 안전한 곳에 있었고, 이 근처야. 너무 이 근처는 또 아닌가? 여기쯤이었나? 여기쯤이었나? 아, 여긴 우리 집 쪽인데? 너무 이쪽도 아니었었고. 아무튼 보여요. 아, 이렇게 멀면 어려워요. 저런! 수심 얕은 곳은 안 되고. 그러면은 집을 하나 더 지우자. 멀티를. 여기에 일단 넣어놓고, 일단 다 넣어놓고. 내가 뭐 할라 했지? 아야, 아야, 진정해. 진정해.
사이클롭스. 아, 여러분 저 지금 방금 뭐 하려는지 까먹었어요. 아니 끄자, 이거 끄자. 이거 꺼. 원자로를 먹으러 갈까요 그러면? 원자로 먹으러 갈까? 아니 저 뭐 하려는지 까먹었어요 지금. 잠깐만. 잠깐만 생각해내렴. 아니야, 집 확장 아니야. 하! 여러분 이거 외우셨죠? 이것도 외우셔야 돼요. 강화유리 5개, 플라스틱 2개, 플라스틱 2개 5개, 강화유리 5개, 고급 배선도구, 다이아 2, 윤활유 하나, 납 5개. 빨리 외우세요. 2개 다 만들 겁니다. 2개 다 만들 겁니다. 2개 다. 다 있는 것 같은데. 잉? 소금. 플라스틱 주개 어디 갔지? 다 썼나? 다 써버렸나? 내가? 분명히 다 모아놨었거든요? 일단 주개부터. 에잇! 허! 잠깐만, 엄청 많이 들어가는데? 50개 들어가는데요? 홀. 홀. 아. 그러니까 어쨌든 티타늄 2개랑 리튬 2개네. 어쨌든 만들어야 돼. 어쨌든 만들어야 돼. 네, 어쨌든 만들어야 돼요. 리튬 2개. 리튬이 모자른가? 3, 4, 5, 6, 7, 8. 아, 리튬 하나 모자른다. 리튬 하나 모자라, 하나. 이런 이런.
둘 다 만들라고요. 둘 다 만들라고 했는데 일단은 그럼 사이클롭스부터 만들자. 어쩔 수 없이 사이클롭스가 가장 중요하다고 하니까 사이클롭스부터 만듭시다. 아, 10개. 아니, 두 개 다 한꺼번에 만들면은 조금 있어 보이니까 두 개를 한꺼번에 만들려고 했는데 수트는 천천히 해도 돼요. 하지만 천천히 만들기 싫은걸. 그 많던 티타늄이 이렇게 한 번에 사라질 줄이야. 자, 하나, 둘, 셋. 플라스틱 주개 3개 완료. 리튬 다시 넣어놓고. 강화유리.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이빨. 하나, 둘, 셋. 하나. 사이클롭스 운전하기 힘들어요? 강화유리. 납 3개. 납 여기 있어요. 가 아니었습니다. 이곳에. 가 아니었고요. 이곳에. 하나, 둘, 셋. 강화유리 3개, 플라스틱 주개 3개, 납 3개, 고급 배선. 띠용, 띠용. 은광석 둘, 금광석 둘, 컴퓨터 칩, 구리선 둘, 금. 자, 구리선부터. 아, 진짜 여기서부터 이제 노가다 한 거 싹싹 긁어 모아야 되네. 노가다 한 거 싹싹 긁어 모아야 되네, 진짜. 와. 그래도 숙제를 해왔으니까. 숙제를 해왔으니까. 만들 수 있는 거 다 만들고. 구리선 만들고. 탁자 산호 표본. 다 버리지 않았나? 탁자 산호 표본 여기 있나? 있다. 짠. <laughs> 아, 그래도 제가 많이 모아왔죠, 여러분. 아, 금 2개. 그래서 제가 많이 모아왔죠. 이것도 언제 구하러 가요, 그죠? 제가 다 모아왔습니다, 이렇게. 전 안 구우려고. 전 안 구우려고 모아놨었고. 자, 고급 배선 도구, 납 3개, 플라스틱 2개, 강화유리 3개, 윤활유 하나였나요? 혹시 모르니까 몇 개 더 들고 가야겠다. 띠용. 하나 더 들고 가고.
가자. 올라가자. 대신에 길을 오지게 구우니까는. 아, 한 개였어요? 안 보인다. 여기 있다. 밤에, 야밤에 사이클롭스 만들기. 띠용. 와, 드디어 만든다. 아, 거대한 산업용 잠수함입니다.
Cannot build here. Must be constructed in deeper water.
이 새끼가. 갑분싸. 깊은 곳에서 어떻게 만들지? 잠깐만. 누가 나 때릴... 개 크다고요? 나 잠깐만. 제작기를 저기 엄청 깊은 데서 지었는데 저거 지가 위로 올라간 거거든요? 저도 억울한 게. 저도 억울한 게 엄청 깊은 데서 지었는데 저거 주식기가 지 멋대로 올라간 거라서.